안녕하세요. 돌쇠 인사 올립니다. 이번 영상은 도쿄 신주쿠의 피씨알 센터에서 양성률이 사십 퍼센트에 달하여 현지 의사들이 감염 확대가 분명하다고 판단했다는 뉴스입니다. 아사히 계열 인터넷 매체 아에라도토의 오늘 아침 기사인데요. 이번에 진짜 파도가 온 것 같다는 분위기가 감돈다고 합니다. 주요 내용 간단히 살펴보고 이에 대한 야후재팬 반응 추천 순으로 보시겠습니다. 칠월 팔일까지 도쿄의 일주일 평균 감염자 수는 하루 백팔 명에 이르고 약 사십 퍼센트는 경로가 불분명하다. 신규 감염자 수만 놓고 보면 긴급 선언이 나온 사월 초순과 비슷한 수준인데 지금 상태를 어떻게 봐야 할까? 한 사회심리학 전문가는 도쿄도에서 밤거리에 대해 집중적인 공격을 하는 것은 여의치 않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원인을 가시화하여 특정인을 골라 공격하고 사회 전체가 통제될 수 있도록 조정하려는 의도라고 한다. 감염 확대의 진원지가 되고 있는 신주쿠이지만 아에라가 입수한 자료에는 새로운 위기를 느끼게 하는 놀랄만한 데이터가 기재되어 있었다. 신주쿠구 피씨알 센터의 검사 결과를 나타내는 실적 보고다. 오월 연휴 전 하루 검사 수는 오십사에서 육십이 건, 양성률 이 점 영에서 팔 점 이 퍼센트를 보이던 것이 유월 삼십일에서 칠월 삼일의 기간에는 하루 검사 수 구십이에서 백사십 건으로 양성률은 이십구 점 이에서 삼십칠 점 삼 퍼센트의 충격적인 숫자이다. 종합해보면 신주쿠의 밤거리 중심으로 집중 검사하고 있는 것이 전략적 의도가 있는 것이고 실상은 검사 수를 늘리면 늘릴수록 신규 감염자가 많이 나올 상황이라 지적하고 있다. 즉 감염자 수가 과소평가돼 있다는 것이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조금 전이었다면 밤거리 집중 대책만으로도 좋았을지도 모르지만 이미 늦은 거겠죠. 정부는 지금에 이르러서야 휴업 요청을 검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삼 주 정도 늦는 거 아닐까? 양성률이 치솟고 있는 것이라면 이미 시중감염이 일어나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이런 사태가 되면 개인이 판단하여 자기 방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신경 쓴다고 생각할 정도로 경계해야 맞는 것 같습니다.
무증상인 사람도 검사하고 있으므로 사월 무렵과는 달리 시중 감염은 상당히 진행된 것 같습니다. 어린이들 사이 감염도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당초 예상보다 상황은 심각하지 않습니까? 의료기관과 종사자 지원보다 고투 캠페인 등 일부 경제 우선책 때문에 더욱 확산될 우려가 있다. 방지책을 강구하고 있는 기업이나 개인에게 세금을 지원해 주었으면 한다. 도지사가 국가에만 맡겨놓고 비상선언 발령을 기다리는 것은 너무 무책임하다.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전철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 호스트클럽의 폐쇄는 수도 도쿄지사로서의 책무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댓글은 어제 도쿄가 백 명대로 떨어진 어이없는 이유를 말하고 있군요. 도쿄 전체 통상 삼천 건 현장 검사에서 이백 명이 넘었지만 어제 발표는 겨우 오백 건의 실시로 백 명이 넘었다고 하는 것이었으므로 상당히 확대된 것이 틀림없다. 부모님 모두 건강하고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지금은 이전과 달리 타액으로도 검사할 수 있고 전자동 피씨알 기기도 있고 항원 검사도 있는데 왜 검사수를 늘리는데 이렇게 시간이 걸립니까? 보건소는 클러스터 추적에 집중할 수 있도록 검사는 외주로 할 수 없습니까? 다시 한번 비상선언을 해야지. 이대로는 정말 미래가 없어. 이제부터 태풍이 오고 인플루엔자도 온다. 힘든 건 이제부터. 그런데 고투 캠페인이라니 내년 올림픽 때도 무리하게 대패닉을 발생시킬 것인가? 첫 번째 확산 때 극단적으로 검사를 줄여 중증자밖에 실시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당시 감염되고도 검사를 받지 않았던 건 젊은 사람들이라 추측한다. 그때부터 젊은 경증자가 계속해서 퍼뜨렸다고 생각한다. 또래의 만남이 많았을 것이므로 현재 젊은이의 감염률이 높은 것도 납득할 수 있다. 감염 확대의 가장 큰 원인은 검사 체계를 빨리 갖추지 못한 것, 국가의 책임이 큰 것은 말할 필요도 없다. 손을 쓸 수 없게 된 감염에 대해 그 책임을 지방에 떠넘긴 정부 역시 전혀 설득력이 없다. 도지사 대 관방장관 간의 책임 다툼은 확실히 보기 흉하다. 더 검사할 수 있는 체계가 되었으면 합니다만 왜 일본은 각국에 비해 검사수가 아직도 압도적으로 적은 것일까요? 후생성은 왜 움직이지 않는 걸까요? 돌쇠 한마디. 결국 밤거리를 타깃으로 이지매해온 것이군요. 밤거리 사람이라고 밤에만 살 리도 없고 당연히 퍼져도 벌써 퍼졌겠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